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고기는 결국
고기는 결국
결국 고결한우.
한우다.
고결한우입니다.
고결한우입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자유롭게 말씀을 해주시면서.
한번 먹어 드셔봐 다들.
와, 맛있어.
어때? 나쁘지 않지? 맛있어?
갈비탕이다.
왜 이렇게 부드러워?
그치? 갈비탕 맛이지?
와, 진짜 맛있다.
간이 좀 세게 됐다. 좀 팔팔 끓여서 그런가?
약간만 싱거웠으면 진짜 좋았다.
그치? 너무 좀 우리한테는 짜지?
후추 안 넣네.
후추를 안 넣네.
맛있다.
말아 먹고 싶은 맛이야.
근데 그렇게 냄새가 안 나.
잡내가?
응, 잡내 나면 후추를 넣어야 하는데 후추 안 넣어도 아무 냄새 안 나. 뒤끝이 다리 달아.
후추를 안 넣어서 갈비탕 맛인가?
그런가?
깍두기 드셔봐.
응? 술 한잔 해야겠다, 야. 생각했던 보다 딸이 국을 잘 끓였네요. 이렇게 맛있는 진짜 뭇국은 모르겠어요. 저도 이렇게 잘 못 끓였는데 정말 맛있어요. 부드럽고 국물에 뒤끝이 달부드러니 맛있어요.
아, 진짜 맛있어요. 갈비탕 같고요. 오, 전 구워 먹는 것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 되게 맛있어요.
자, 배 이사님은요?
쩝쩝 박사님.
일단 고기가 너무 맛있습니다. 이걸로 뭘 끓여도 다 맛있을 것 같아요. 국물 정말 맛있어요.
딱 먹었을 때 국거리에서는 좀 담백한 맛이 더 낫다면은 원래 구워 먹었을 때 등심이 그렇게 살치처럼 기름진 맛이 올라오지는 않거든요. 근데 국으로 끓이니까 딱 씹었을 때 그 육즙이랑 같이 이 기름진 맛이 탁 터지면서 이게 잘못하면은 느끼하다고 말할 수 있지만 되게 고소한 육즙이 팍 터지면서 입안 가득 이렇게 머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국물이 좀 저희가 푹 끓인 게 아니잖아요. 그런데도 엄청 국물이 진해요. 근데 이게 소고기 무국과 갈비탕 그 사이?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갈비탕인데 먹을수록 소고기 무국 맛이 나는 맛.
원래 나 국물 잘 안 먹는데 국물이 맛있네.
진짜 국물이 진짜 맛있다.
기름 맛이 약간 있어서 그런지
맑은 기름이 되게 위에 잘 떠 있어.
어떠셨어요? 두 분 이제 요리하는 과정을 뒤에서 지켜보셨는데 기대를 좀 한 맛인던가요?
그거보다 맛있게 나온 것 같아요. 같아요.
진짜 맛있어.
네.
갈비 사다 하면 비싸니까 등심 넣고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.
김치가
죽인다. 야, 곰탕 먹는 느낌이야.
김치 죽입니다. 제가 좀 떨려서 그런지 되게 두껍게 썰었는데도 그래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어머,
다 먹었습니다.
벌써.
완국.
등심은 급할 때 끓여도 소고기 그 무국의 맛이 아주 일품이야. 진짜로.
황제 <laughs>
딸이 끓여서 칭찬은 아니에요.
제2의 기생충.
진짜로.
무도 맛있다.
엄마가 농사지은.
김치 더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나는 원래 바쁘다 김치를 많이 먹어. 안 먹으면 못 먹어.
다들 다 드셨네.
맛있어.
간도 어때요, 간?
좋아요.
밥하고 마르니까 딱 맞아. 구매 한번 하셔서 드셔보고 진짜 대량으로 구매할 수밖에 없는 맛이 나올 수 있어요. 고결한우는. <laughs> 진심이야. 우리 거여서가 아니고 진짜로.
그렇군요. 역시
진짜로 뭇국에 이 뭇국 국물하고 너무 맛있어.
무김치? <laughs> 무국물하고?
네, 저희 고결한우가 원래 이제 매장을 월, 수, 금, 토 이렇게 운영을 했는데 사이에 쉬는 날 이제 저희가 작업하러 가는 날 찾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조금 힘들어도 지금은 일요일 빼고 월, 화, 수, 목, 금, 토요일까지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요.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최대한 맛있고 최대한 좋은 서비스로 맞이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.
안 쳤는데요?
아, 그런가요?
<laughs> 네, 오늘
<laughs> 머리를 이렇게 깎아서. <laughs>
오늘 이발하고 왔는데 무슨 컷이죠?
그 덱스컷이래요. <laughs> 네, 제가 머리 자르고 나서
논란 X.
신정 명절을 통한 이벤트 혹시 생각해 놓으신 게 있으세요?
지금 이 시청하는 이 유튜브 그 댓글에 고결 한우라고 남겨주신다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세트를 보내드리는 거 어떻습니까?
고결한우 사행시를 지어주시고요. 신정부터 구정되기 2주 전까지.
20만 원 상당의 한우 모듬 선물 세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댓글 댓글.